안녕하세요. 에프파츠 박정식 기사입니다. 오늘은 부산에서 신차 출고 전에 저희 쪽으로 차를 보내주셔서 세팅을 하였습니다. 지금 해가 조금씩 저물고 있는데 일단은 서둘러 촬영을 좀 하려고 저희가 차를 어서 서둘러 옮겼어요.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디스커버리 5 차량이고요. 블랙의 레터링과 다이나믹 그릴, 정품으로 된 다이나믹 그릴을 세팅을 진행을 했어요. 다이나믹 그릴은 기존에 제가 설명드렸다시피 이 정품 제품으로 파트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추후에 발생하는 이 가운데 부분이 이렇게 들어간다거나 열에 의해 변형이 일어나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측면에 보시면 이쪽은 지금 인테이크 수염이 이제 설치가 되었어요. 인테이크 수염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요 센서와 간섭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이제 정상적으로 설치가 되지 못하는 경우에 센서가 간혹 오작동을 일으키는 경우인데요. 그런 경우는 저희 쪽에서 지금 다 2차, 3차로 예방을 해서 지금 출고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게 발생될 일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 이쪽도 마찬가지로 수염이 세팅이 되어 있고요. 전체적인 풀 모습은 이렇습니다. 이렇게 설치가 되었고요. 그 다음에 측면으로 가시면 사이드 벤트가 블랙으로 도장이 되었습니다. 블랙으로 디스커버리 블랙으로 도색이 되었고, 이거는 저희가 걸레로 한번 닦아야 되는데 못 닦았네요. 네, 그리고 측면에는 이제 사이드 스텝이 설치가 되었어요. 사이드 스텝은 고정식으로 설치를 받으셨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기본기가 충실한 그런 사이드 스텝으로 진행이 되었습니다. 또 후면부를 보시면 후면부는 지금 머플러 팁과 이 레터링을 같이 진행을 하였기 때문에 조금 더 이 가운데 레터링이 어두워졌기 때문에 전체적인 느낌이 조금 차분해졌다라고 표현을 드리고 싶어요. 이 차량은 지금 아직 썬팅이 안 돼 있는 차량입니다. 안에 보시면 뭐가 많이 되어 있죠. 일단은 저희가 스테디셀러인 이 에어백 커버도 가죽으로 돼서 진행이 되었고요. 안쪽에 보시면 도어 트림까지 저희가 같이 진행을 하였어요. 그래서 조금 더 일체감이 이 탄 색상의 일체감이 좀 더 돋보이게 세팅이 되었고요. 지금 이쪽 가까이 보시면 색감의 차이는 전혀 없습니다. 전혀 없고, 물론 이런 가죽이나 이런 질감의 차이도 정품 대비 거의 99% 가까이 동일하게 나오게 세팅이 되어 있는 상태예요. 에어백 커버도 아직 요 마크는 저희가 이제 신차를 출고하시는 분의 트레이드 마크이기 때문에 제거를 안 한 상태에서 작업을 진행을 하였고요. 그 다음에 아래로 가시면 페달, 스포츠 페달이랑 footrest까지 이렇게 같이 진행을 했어요. 원래 이 footrest는 따로 나오는 제품이 없지만 저희 에프파츠에서 직접 재단을 한 제품이고요. 지금 요 알루미늄 페달 또한 조금 더 이제 운전을 하시면서 발에 조금씩 발끝 신경을 쓰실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그런 아이템이기도 하죠.
고정식 사이드 스텝 보시는 것처럼 성인 남성 두세 명이 올라가도 거뜬합니다. 뒷문도 보시면 후면부 얘도 마찬가지로 가죽 마감이 들어갔고요. 이 실버 L자 몰딩을 같이 저희가 세팅을 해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샤한 실내의 도어의 느낌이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 차는 정말 너무 깨끗하네요. 신차라 부럽습니다. 이쪽 지금 도어 트림도 마찬가지로 탄 색상의 L자 마감이 같이 들어가 있는 상황이고요. 전체적으로 블랙 색상이기 때문에 저희가 작업을 하면서 조금 더 신경을 쓸 수밖에 없는 색상이에요. 워낙 잔기스나 이런 것들이 많이 보이기 때문에 이쪽 보시면 제가 하나 보여드릴게요. 저희는 레터링을 붙일 때 전혀 기스가 나지 않습니다. 이렇게 기스를 내지 않을 수 있는 거는 그 위치 그대로 별도의 가공을 거치지 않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쭉 보시면 제가 빛이 어떻게 마침 이렇게 이쁘게 나왔네요. 잔기스 하나 없이 신차 출고의 모습 그대로 세팅이 되었어요. 보시는 것처럼 이쪽도 한번 볼게요. 네. 이렇게 세팅이 되어야 진정한 디스커버리 블랙 패키지와 다이나믹 패키지가 완성이 되는 겁니다. 물론 이분께서도 휠이나 이런 부분들을 도색을 원하셨는데 일단은 일정상의 문제 때문에 당장 하루 만에 출고를 하기 위해서는 휠을 배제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차주분께서 추후에 부산에 있는 업체에서 진행을 하실 것 같습니다. 아니면 만소리휠이나 이런 22인치 큼지막한 휠로 교환을 하시는 것도 고속주행이나 시내 주행 시에도 조금 더 멋지고 안전성 있는 주행을 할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하고요. 디스커버리 튜닝은 에프파츠 쪽으로 문의를 주시고요. 저희가 성심성의껏 최선을 다해서 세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에프파츠 박정식 기사였고요. 디스커버리 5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